도복을 입은 회원들이 매트에 누워 주짓수를 훈련하고 샌드백을 치며 주먹을 단련하기도 합니다. 이들이 즐기고 있는 스포츠는 바로 종합격투기. 복싱, 레슬링, 주짓수 등 여러 무술을 합쳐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한 종합무술입니다. 김대성 종합격투기 동호회는 전 프로 선수였던 동호회장을 중심으로 모여 종합격투기를 단련하는 모임입니다.
저는 저기 국내 입식 단체 챔피언 출신, 그리고 어, 주짓수 블랙 벨트, 그리고 어, 종합격투기 프로 선수 출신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저희 동호회 그 분들은 어, 현 프로도 많이 배출을 하였고요. 그다음에 국내 입 뭐냐 국내 대회에서도 많이 출전을 하여 다소 입상도 많이 했습니다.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하시고요. 다이어트 목적으로도, 그리고 일반인들도 취미반으로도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뭐지 좀 쉬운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
여성 회원들은 다이어트를 위해, 일반 회원들은 몸을 지키기 위한 취미로, 프로를 준비하는 회원들은 진지한 훈련으로, 회원들은 각자 다른 이유로 동호회 활동을 즐기고 있습니다.
일단 기본적인 체력을 기를 수 있어서 좋고 또 자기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어, 저는 여기 오면은 이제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어, 무엇보다 멋있어가지고 배우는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이제 형들이 멋있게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이제 따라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고, 그리고 대회도 몇 번 나가봤는데 우연치 않게 대회도 나갔었는데 이제 가슴이 뜨겁고 이제 누구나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선수라는 꿈을 키우게 된 것 같습니다.
서로 다른 이유로 운동을 시작했지만 모두 종합격투기의 매력에 빠진 회원들. 운동을 통해 체력을 단련하고 운동이 끝나고 나면 친목을 도모하며 동호회 활동을 두 배로 즐기고 있습니다.
이 운동이 끝이 아니라 나가서 시간도 보낼 수도 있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땀 흘리는 것도 좋고 친목을 다지는 것도 좋고 그리고 여러 사람 좋은 사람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점으로 동호회 활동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종합격투기를 배우며 건강을 챙기고 선수로서의 꿈도 이뤄가는 김대성 종합격투기 동호회원들. 그들이 모인 체육관에는 오늘도 기합 소리가 가득합니다. 씨엠비 뉴스 황희재입니다.